안녕하세요. 베이비돌입니다. 오늘은 학교 갔다 와자마자
아, 나 플레이벌레. 주스를 샀어요.
네, <laughs> 딸기 주스를 샀어요. 제가 할아버지한테 돈 달라 해가지고 사달라 했어요.
저는 언니.
이렇게 생겼고요.
아, 왜 내게 저기 있지?
저희 동생은 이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말차를 먹어요. <laughs> 이렇게 이거 말차예요.
말차가 제일 맛있답니다.
근데 왜 더운 날에도 이 말차를 먹어? 참 희한하네.
나는 왜 말차 먹는지 설명해 줄게요. 맛있으니까! <laughs>
아, 더워.
내가 시원한 바람 줄게.
어이구, 부티가 더 시원해.
그래. 나 부채로 세게 할 수 있다.
언니 왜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 오면 덥지?
나도 더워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지금 한 번도 안 먹은 거예요. 완전 새 거예요. 한 번도 안 먹었어요.
나 이거 먹어봤는데.
아니, 언니도 맨날 먹어보는데 지금 말이야. 지금 딱 입을 안 댔다고. 말대에다가.
아, 뜨거워!
불어서 불어야지, 후 불어서.
코에 탔어. Very good.
응, 되게 맛있어요.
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very good 이랬어.
되게 맛있고 완전 달고.
달달한 게 맛있어요.
네, 맛있어요. <laughs> 되게 시원해요.
당연하죠. 딸기가 얼었으니까. 나도
차가워서 이빨이 시려워요. <laughs>
그럼 내가 물 가져.
아니,
자, 이 더운 날씨에 조심하세요.
왜 조심해?
메르스니까.
메르스, 맞아. 메르스 조심하세요.
자, 이제 빠빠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